자, 양 선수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김학수와 박수범 선수입니다.
자, 박수범 선수 표정 완전 비장해요.
네.
거의 뭐 발, 발라버리겠다. 와, 눈빛 매섭습니다.
뭔가 좀, 예, 이게 아이디 타이슨이잖아요. 예, 타이슨이 이 뭔가 좀 재기를 했을 때, 예, 그때 그 눈빛, 이제 전성기 시절에 뭔가 그런 눈빛이 예, 나오고 있지 않나.
그렇죠. 어우, 네. 음, 네.
김학수 선수는 어, 반대로 굉장히 집착합니다.
반, 네. 반대로 김학수 선수는 어 이제 보라를 하고 나서 때깔이 많이 좋아졌네요.
예, 약간 그, 어, 약간 그 지성 씨 느낌 좀 나지 않나요?
<laughs> 어, 어. 아, 그 연예인 지성 씨요. 야, 너무 잘, 잘생기긴 했습니다. 뭐 아무튼.
예, 아, 한번 좀 이렇게 해줘야지 예, 더 좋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laughs> 네. 아니,
자, 양 선수 경기 준비 완료됐습니다.
네. 자,
다섯 번째 경기 김학수 대 박수범의 카트리나 경기로 바로 들어보시죠.
자, 카트리나 같은 경우는 자리도 중요하거든요.
네, 일단은 아홉 시에 아, 누구죠?
누구죠? 아이, 아이디가 네, 한 명은 박포대에다가 한 명은 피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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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지 오지라서 누구죠? 자, 여러분들 시청자분들 혹시 알고 계시면은 조금 알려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네, 아, 이거 아이디 <laughs> 어, 이거 사실 상당히 또 당황스럽습니다.
<laughs> 아이디가 네, 누, <laughs> 네, 누군지를 알 수가 없어요.
네, 이거 아이디가 뭐죠?
네, 혹시 아시는 분 계시면은 아, 피알피알이 박수범이라고 합니다.
아, 예.
네,
여섯 시가 김학수 선수고요. 아홉 시가 박수범 선수입니다.
네, 네,
아, 이런 경우가 또 나옵니다. 자, 아이디는 앞으로 어, 본인 아이디만 쓰는 걸로 저희가 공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네요. 네, 네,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선수들이 좀 귀찮아 하실까봐 제가 가급적이면 선수들에게 귀찮은 것들을 만들지 않으려고 하는데 이거는 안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왜냐면은 예, 시즌투에 박태민 해설이 뭐 좀 하자 그러면은 카톡을 삼 일 동안 안 읽기 때문에 그런 전례가 있었죠.
예. 예. 그래서 제가 가급적이면 선수분들이 이제 바쁘고 하다 보니까 어, 제가 좀 예, 성가시게 굴지 않으려고 했는데 요건 안 되겠습니다.
<laughs> 네네. 그렇죠. 아, 이 부분은 좀 고쳐야 되지 않나 싶고요.
예, 여섯 시가 김학수고요.
이 맵 같은 경우에는 자리빨이 조금 있습니다. 보시면은 지금 김학수 선수의 위치라면은 바로 상대 앞마당을 들락날락하면서 견제를 할 수가 있는 자리고요.
네. 예.
반대로 박 선수가 견제를 가려면 많이 돌아가야 되거든요.
그렇죠.
자, 조금 있습니다.
김학수 선수가 이 도재욱 선수와의 경기에서도 마찬가지였죠.
네.
어, 또 그때와 어, 마찬가지로 정찰 방향 자체도 어, 예, 좋습니다.
야, 정찰 운도 굉장히 중요하고, 왜냐면 이 맵이 좀 먼 편이라서 돌아가면 한정 없거든요.
네.
아, 반대로, 반대로 지금 박수범 선수는 거꾸로 하고 있, 있고요.
네. 어, 보통 이렇더라고요.
네.
예, 정찰 방향이 아, 그러니까 네, 아무래도 시계 방향으로 돌면서 자신이 좀 유리한 이제 위치에 어, 있다라는 걸 먼저 확인하고 싶은 것 같습니다.
양 선수들 뭐 시계 방향이죠. 네. 자, 양쪽 다 two gate로 출발합니다. 왜냐면 이 맵 같은 경우는 가스 위치가 보통 맵과 달리 조금 멀기 때문에 초반에 세 마리를 넣어서는 보통 맵에서 하던 타이밍에 dragoon이 안 떠요.
네.
그래서 네, 그렇죠.
그만큼의 이제 가스 채취가 안 된다는 거죠.
가스 위치가 좀 느리기 때문에 미네랄 위주의 플레이 two gate 해주는 모습입니다.
예. 서로 two gate.
자, 근데 박수범 선수는 probe를 일찍 만났어요.
네.
probe를 일찍 만났는데 열두 시를 갔더니 없어요.
예. 없죠?
그럼 여섯 시죠?
그렇죠. 여섯 시로 이제 바로 어, 가겠죠.
근데 설마 세 시로 가진 않겠죠?
박수범 선수.
아, 박수범 글쎄요.
자, zealot 나왔고요. 아!
<laughs> 네.
예, 일단은 세 시 한번 그냥 확실하게 확인하고 하자.
프로, probe가 비슷한 타이밍에 마주쳤는데 열두 시 없다.
예.
그럼 여섯 시 가야 되거든요. 조금 안타깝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일단은 뭐 probe로 two gate 확인을 했고요.
네.
자, zealot이 일단은 뭐 같은 투질, two gate이기 때문에 예, 공격적으로 플레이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죠. 근데 어떤 부분은 차이가 있어요. 왜냐면 김학수 선수는 상대 two gate를 알고 있고요. 박수범 선수는 지금 모르고 있기 때문에 얼른 봐줘야죠.
예. 그렇죠. 자, 그래서 박수범 선수의 probe가 아, 이제는 정찰이 와서 김학수 선수의 진영으로 왔습니다.
네. 자, 이거 조금 신경 써야 돼요. 왜냐면 언덕이기 때문에 미리 보고 때릴 거거든요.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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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트롤, 컨트롤, 박수 컨트롤.
아, 근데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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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바, 아, 어, 아, 아, 아.
어! 네, 그래도 two gate까지는 봤어요. 네, two gate는 일단 확인을 했고요.
네, 본 건 다행이고요. 이러면 서로 같은 빌드라는 거 알고 있습니다.
자, 이쪽에 이제 방해해주겠죠. 방해, 방해, 방해.
이거 pylon rush가 필수로 들어가야 돼요. 필, 필수로.
네네네 네. 자, 이제 삼zealot이 오고 있어요.
자, 자, 넥서스 넬름, 넬름 지어야죠.
오, 자, 지었죠. 예.
야, 박수 좋았어요.
예.
이거는.
어차피 이제 서로 zealot이 달리지 않았다 보니까 좀 그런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자, 그러면서 김학수가 오히려 삼zealot이 달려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왜냐면 주도권을 잡고 zealot을 묶어두고 있기 때문에 한번 찔러보는 거죠.
네. 하지만 미리 삼zealot을 뽑아놨었기 때문에 충분히 막아낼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여기서 조금 갈렸습니다. 지금 박수범 선수 같은 경우는 삼 zealot 멀티.
예.
그런데 김학수 선수는 지금 넥서스가 안 들었어요. 오zealot 찍었거든요.
오zealot 찍었죠?
자, 이 부분이 조금 갈렸습니다.
예, 그래서 공격적으로 하는 거고요. 네. 그러나 어 이제 후속으로 찍은 zealot들이 이 two zealot이 도착할 때쯤에 좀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렇죠. 박수 one zealot 어딨나요? one zealot 손해보면 안 돼요.
어, 자, 이거 zealot이 많이 달았어요. 많이 달았어요. 많이 달았어요.
자, one zealot 조금 늦게 왔죠.
예, 이거 probe 따라다니고 있었습니다. 자, 사 zealot 나왔고요. 오 zealot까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체력이 근데 많이 달아있는 zealot이 하나 있어요.
약간 손해를 봐서 이거 교전 잘해야 됩니다. 오zealot 오거든요.
아, 근데 본인이 나가서 지금 싸울 타이밍인가요?
자, 아, 저 이제 알았죠.
네, 이 타이밍이 아니죠.
이제 알았죠. 이제 알았죠. 오zealot 찍었다는 거 이제 알았죠. probe 살짝 나와주면서, 아, 근데 지금 구도가 안 좋아요.
예, 예, 예.
같은 오zealot 싸움인데.
어, zealot 하나, zealot 하나. 아, 그래도 일단은 막아는 주고 있는, 예, 박수범 선수입니다.
네. 자, zealot 컨트롤, zealot 컨트롤.
자, 뒷마당 가져가고 있고요.
네.
어, 컨트롤 싸움이?
어어어, 네 마리 사 대 사. 어, 사 대 이. 잠시만요.
어, 이게 어떻게 된 거죠, 박수범 선수?
아, 사 대 이.
자, 김학수 선수 지금 뒤쪽에, 예, 체력 많이 다른, 네, 이거 이득 받고 쉴드가 차죠, 프로토스는.
네. 와, 근데 컨트롤 진짜 잘했어요. 네. 그렇죠. 세 마리 다 빨간색이라 컨트롤 진짜 잘했어요, 지금.
거기다 probe도 한번 왔다 갔다 했기 때문에 지금 김학수 선수가 이득을 좀 많이 봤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네, 이거 색깔을 바꿀 수가 없습니다.
네.
자, 어, 지금 zealot들이 언덕에 서 있고요. 자, 멀티가 일단은 박수범 선수가 좀 더 빨랐습니다.
네, 약간 빠른 모습인데 probe 붙는 타이밍 크게 차이는 없어요. 다만 zealot 두 마리가 지금 살아있고 없고의 차이는 있거든요.
네.
자, 김학수 선수 플레이 좋습니다. 컨트롤 좋고요. 자, 이러면서 코 올라가는 양 선수.
자, 이게 홈앤보트, home and bottom으로 일단 만들질 않았기 때문에 예, 색깔을 바꿀 수가 없기 때문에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이해 좀 부탁드리고요. 아, 그리고 김학수 선수의 이 probe 숨겨놓은 센스 너무 좋네요.
예.
이후에 코어 이후에 테크를 봐주겠다. 왜냐면 이 맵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 모이는 가스가 적다 보니까 심지어로서 뭐 다크라든지 발질이라든지 그런 여러 가지 전략들이 나왔기 때문에 이 다음 테크가 굉장히, 여기까지는 반박이에요.
많이 하죠.
하지만 이 다음 테크가 굉장히 중요한데, 그렇죠.
그래서 그거를 확인하러 예, probe 들어와서 다 확인했고요.
아, 이거 굉장히 좋아요, 이 플레이. 대, 다, 반대로 박 선수는 깜깜하거든요. 아까 주고 그래 들어가다 죽어 zealot 죽어가지고 아무것도 못 봐요.
네. 박수범 선수는 아예 지금 시야가 없죠.
네, 이러면 빌드 싸움에서 완전히 유리해지겠죠, 김학수가.
그러니까 보는 쪽은 어, 본인이 진짜 입맛대로 가져갈 수가 있는 거고요.
네, 그렇죠.
예, 이에 맞서는 아, 박수범 선수 같은 경우는 상대방의 다크, 발업zealot, 예, 말씀하신 이런 것들을 모두 다 대비를 해야 됩니다.
그렇죠. 심지어 뭐 멀티인지도 사실은 몰라요. 박수범 선수는 멀티인지도 모르는데 뭐 사실 뭐 멀티 같은 경우는 좀 뻔하게, 자, 이러니까 선로보 심리전을 걸죠.
그렇죠. 예.
자, 선로보틱스 올라가는 김학수 선수. 왜냐면 네, 그렇죠.
가물하고 있어요, 박수범 선수.
기지를 보여주지 않았기 때문에 확실히 박선, 박선 선수도 근데 사업은 안 찍었죠.
안 찍었죠? 예.
아, 근데 피해를 좀 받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느린 모습이고요. 네.
어차피 뭐 이제 two gate의 같은 상황이고 어, 뭐 공격적으로 와도 충분히 막아낼 수가 있다라는 판단을 한 것 같고요.
네. 그렇죠.
어, 서로 로보틱스를 올려주고 있는데 김학수 선수가 로보틱스가 좀 더 빠릅니다.
네, 그리고 사업까지 돌려주는 김학수 선수.
자, 지금 건물을 지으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자, 뭐 게이트겠죠?
네,
게이트입니다. 백 퍼센트예요.
게이트웨이를 늘려주나요? 추가적인 건물이 아직까지는 지금 예, 올라가지 않고 있고, 자, 리버 포지 이쪽에는 이제 게이트웨이 지어줄 것 같고요.
자, 일단 리버와 포지. 네네.
이에 맞서는 박수범 선수는 로보틱스가 아직까지 완성이 안 돼 있습니다. 자, 네, 뒷마당을 먼저 가져가긴 했지만 어, 지금 뭐 인구수나 뭐 이런 것들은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저 완성 이후에 봐야죠. 네. 그리고 당장의 교전이 일어나지 않는다면 추가 이제 테크 트리의 여러 가지 인프라 건물을 지은 김학수 선수가 조금은 상황이 좋다고 봐야 되겠죠.
예. 자, 로보틱스 이후에 오히려 이제 옵저버를 갈 수밖에 없는 입장이고요.
그리고 예, 옵저버.
시야가 없기 때문에.
그리고 이게 조금 자리빨이 있다는 것이, 보시면 박수범 선수는 당연히 사업을 할 수밖에 없어요.
예.
왜냐면은 뒷마당에 견제가 올 수 있기 때문에 의례적으로 할 수밖에 없고, 반대로 김학수 선수는 뭐 여유 있게 다른 테크를 타주는 거죠.
그렇죠. 오, 이거 dragoon 두 기, 예, dragoon 두 기 그냥 날려서 어, 피해를 주려고 하는 건가요?
자, 셔틀 한번 들어가 봅니다. 이거는 제 생각에는 정찰인 것 같아요.
예.
probe 같은 거 타 있지 않을까.
어, zealot 타 있나 보네요, zealot.
아닌가요? 아, zealot 타 있나요? 사zealot, 일단 사zealot.
예, 예, 예. zealot이 지금 예, 숫자가
자, 사zealot 타 있습니다. 박 선수 병력 어딨나요?
어, 근데 probe가 지금 이거를 어, 예, 예.
아니 아니 아니, 이거 probe는 피가 큽니다.
빼야지, 빼야죠.
이거 좀 빼고. 아니, 병력이 와야 되는데 박
어? 어 근데 잘 싸웠는데요?
아, 예?
Probe가?
지금 삼질 어디 갔?
어, probe, probe 왜 이렇게 잘 싸우죠?
아, 삼질 어디 갔죠?
어, 이거 probe 왜 이렇게 세죠, probe가?
아니, 예?
자, probe가 이거 잘 싸웠습니다. 이거 제, 제대로 비볐어요.
아!
예.
아까 아까 피가 많이 단 것들을 조금 재활용해보겠다 해서 온 것 같습니다.
예.
사실 저렇게 죽는 건 말이 안 돼요. 피 딴 거 아까 빨간색, 예, 그거를 네네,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아, 그렇죠, 그렇죠. 쉴드, 쉴드 좀 달았던 것들. 예, 예, 예. 맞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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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요. 예, 예.
저렇게 죽는 건 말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요.
네, 네.
예, 저도 이거 너무 쉽게 잡혀가지고, 어, 그렇습니다.
<laughs> 네, 저건 말이 안 되죠. 네.
자, 일단은 뭐, 어, 별 피해 없이 박수범 선수가 막아낸 상황이고, 자, 이번에는 좀 리버가 지금 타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피 남은 것들.
자, dragoon은 일단 확인했습니다.
자, 아직까지 합이 되지 않았네요.
예.
이러면서 박수범 선수는 이후에 테크 중요합니다.
박수범은 옵저버 이후에 자, 여기서 리버 따라가지고 있고요.
아직까지는 없더라고 먹고 있는데 리버.
사 게이트.
김학수는 아둔 올리지 않았나요? 아, 같은 리버인가요? 아, 와, 테크 트리에서 확실히 앞서갑니다.
자, 뒤쪽에 아둔. 그렇습니다.
어찌됐건.
자, 병력 상황은 일단은 그래도 박수범 선수가 좀 아, 많습니다.
네. 박수범 선수는 자리가 이렇게 났다면 마음을 좀 여유롭게 가져야 돼요.
예.
급하게 공격하는 플레이가 아니라 맞고 이득 보고 경기를 길게 끌고 가겠다, 이런 식으로. 자, 근데 zealot 들어가 나옵니다. 이제 김학수 선수 빠져야죠. 병력 상당히 많아요.
근데 이게 dragoon을 어느 정도 어, 빼놓은 상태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어어어어 네네 네.
네. 오, 자, 반응 늦었어요 이거. 자, 무빙 컨트롤, 무빙 컨트롤 한 마리.
자, 일단 셔틀 이 타이밍을 노려서 셔틀이 왔고요.
자, 자, 그러니까 김학수 속셔로 바로 들어오죠. two reaver.
어, 근데 이게 dragoon이 기다리고 있었는데, 아, 셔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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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셔틀 잡혀 셔틀 잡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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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셔틀, 어, 김학수 셔틀 놓쳤어요. 셔틀 놓쳤어요. 셔틀 놓쳤어요.
아, 오, 이거 뭐야, 아, 이게 뭔가요?
김학수.
아, 이게 뭡니까?
아, 아니 이러면 정면 막을 수 있나요?
이게 컨트롤이 아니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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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이거 정면 정면 일단은 네.
정면, 정면. 어, 많아요, 많아요. 박수 많아요. 자,
아, 이제 언덕이기 때문에 들어가진 않고요.
어, 이거 굉장히 큽니다. 속업 셔틀에다가 셔틀 터지고 two reaver 줬으면 거의 뭐 돈 천 원 또 날아간 셈이거든요.
예,
아, 굉장히 이득 봤습니다, 박수범.
좀 욕심을 냈어요.
네.
예,
아니 사실 김학수 선수는 그리고 중요한 게 셔틀만 봤어야 되죠. 천 원짜리잖아요. 셔틀만 봤어야 되는데 첫, 셔틀 살짝 놓친 모습이었어요.
그렇죠. 그냥 병력 무빙을 빼놓고
살짝.
굉장히 큰 장면이었습니다. two reaver의 속업된 셔틀이 아, 프로피에 거의 주지도 못하고 잡혀버렸고요.
네. 네. 역시 엄대엄 매치 끝날 때까지 몰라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laughs> 네.
자, 역시나 아, 리버 탔죠, 리버 탔죠.
저, 자, 이거 박수범 리버 탔나요?
이거 예, 끝까지 봐야 되는 거.
그럼 타이밍 한번 나오죠, 박수범.
리버가 없는 사이에 김학수 막을 수 있습니까?
자, 병력 이득 많이 봤거든요. 이거 막을 수 있나요?
자, 리버가 왔고요. 오히려 자, 아, 이제 셔틀 컨트롤 양쪽 다.
자, 셔틀. 네, 자, 근데 zealot이 맷집 역할이 좋거든요.
자, 이거 dragoon dragoon moving 타고 올라갈 수도 있지 않을까.
박수범의 zealot.
아, 리버 같이 나왔고요.
자, 이거 막기 쉽지 않아 보입니다. 막기 쉽지 않아 보여요.
자, 이거 rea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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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제 어택 들어갑니다.
zealot 많아요. 박수범! 박수범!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리버 각자태!
이거 rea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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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ver.
박수범!
자, 리버 잡혀지고, 자, 리버 살아있는 박수범.
아, 박수범! 야, 박수범!
자, 김학수 지금 셔틀로 아케이드 하고 있지만 예.
자, 이거 육 경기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승기 완전히 잡았어요.
자, 리버가 어, 걸어서 오고 있는데 어, 이거 공간이 좁아요.
네. 자, 자, 자.
좁아요.
probe 좀, probe 좀, 저기 다 들어가, scarab 들어가거든요.
Prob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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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probe.
자!
자, 한 번 더, 한 번 더, probe 한 번 더!
자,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자, 한 번 쏘고 뒤로 빠져나.
한 번 더!
자, 자, 아, 그럼 본인의 게이트가 네, 그렇죠.
아! 좁아, 못 나가, 못 나가요. 내 입구를 내가 막아놨습니다. 예! 심시티 이거를 깨놨어야 되는데 깨놓 못 깼어요, 못 깼어요.
자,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Probe, probe. 다시 한번 probe.
자, 근데 dark observer, 박수 옵저버.
어, 옵저버 아직 없어요.
와, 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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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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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옵저버 있어.
박수 옵저버 있어요.
옵저버 있어요, 있어요. 아, probe, probe.
자, 리버, 자, 십삼 kill 박수범.
Probe, probe. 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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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귀여워, 귀여워요. 아니, 귀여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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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터지면 대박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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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나요.
이거 얼마나 무섭겠습니까? 리버가 귀여웠습니다. 거의 공포영화, 공포영화의 한 장면을 보는 듯한 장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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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미지, 데미지 zealot에, zealot에.
자, rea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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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ver. 예.
자, 근데 박수, 근데 후, 박수 후속이 왜 이렇게 안 오죠?
아, 후속을 안 보냈어요, 안 보냈어요.
아, 이거, 아, 근데 한 번, 어, 아, 리버, 셔틀, 어, dark, dark, dark drop, dark drop, 어, 어, 잠깐, 박수.
자, 어, 여기 dark, dark, dark. 어, 여기 dark 하나, dark 하나. 어, 근데 observer가 일단은 여기 있, 있긴 있었기 때문에 자, probe 살짝 빼주고.
자, 빼줘야죠, 빼줘야죠.
예, 어, 김학수도 지금 아, 절대 절대로 호락호락하게 넘어가지 않습니다.
그렇죠. 네, 네. 와, 그 와중에 dark drop을 왔었네요.
예, 속업 셔틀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주고 있고요.
아, 아니, probe 이거 잠깐 뒷마당으로 빼.
자, 이거 dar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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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rk 십 kill, 십 kill, 십일 kill.
몇 kill? 십 kill? 십일?
어, 이거 많이 잡혔습니다. 십이 kill.
십이?
한 부대 넘게 잡혔어요. 예, 여, 여기 잡았던 거 그대로 지금 다 복구를 했습니다.
십삼 kill. 이러면은 지금 인구수 보세요. 똑같거든요.
예, 이거 어떻게 된 거죠? 와, 예,
<laughs> 이러면 다시 오 대 오 상황이거든요. 와, 역시 아재리그 슬로건에 맞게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니다.
어,
완벽하게 보여주고 있는 두 선수입니다. 자강두천이라고 하죠, 이런 상황을.
아재리그 일단 전속을 할 생각이죠. 어, 아재리그에 정말 뼈를 묻겠다.
야, 아직 네. 네.
어, 이 두 선수.
와, 완전 엄대엄 됐어요, 다시.
자, reaver, reaver.
야, 이러면서 reaver 몇, 지금 kill 꽤, 자, kill 꽤 많이 한 것 같거든요.
위치상의 유리한 점을 잘 활용해주고 있습니다.
삼 kill, 아, 삼 kill.
어, 근데 이거 잠깐만요.
근데 살려가야죠.
이거 자, 살려가야죠, 살려가야죠. 일단은 한 방.
자, 그리고 보시면 확실히 그 자리에 유불리가 있는 게, 보시면 박선수 한참 돌아가죠. 셔틀 세 시 쪽에 잠시 자고 있어요. 자, 근데 dark drop cannon 있나요?
자, cannon이 하나가 있었는데요.
하나.
어, 옵저버.
어?
오, 이것도 언제 왔어?
와!
언제 왔어요?
박수호 dark 걸어왔어요.
옵저버가 없어요. 옵저버가.
와, 잠시만요. 본진 자원 마비됐.
오, 아니 옵저버 털이가 아예 없는데. 아, 여기 있, 있긴 있는데.
자, 엄대 엄이에요. 경기 몰라. 왜 굳이 cannon?
자, observer가 없는 상태에서 본진 지금 probe 다 털렸습니다.
<laughs> 자, 잠시만 또 소위 말하는 빵러시 가죠.
예.
김학수 못 참아요, 못 참아요.
근데 이거 reaver 두 개 대기하고 있고요.
자, 어, 어떤 의미로 완벽한 명경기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일단 본진 정리. 네. 아, 워낙에 이게 견제가 아, 이쪽 저쪽에서 계속 이루어지기 때문에 와, 이거는 진짜 보는 저도 지금 제가 놓치는 부분이 많은데 아, 일단 좀 예, 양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렇죠. 네. 자, 지금 근데 양 선수 다 지금 정리가 안 됐어. 이거 빨리 정신 차린 사람이 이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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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빨리 정신 차린 사람이 이겨요.
자, 지금 이쪽도 캐논 다시 지어주고 있고요.
네.
자,
상황 수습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
어 이제 인구수는 이제 살짝 역전이 됐습니다.
다크에 지금 네, 꽤 많이 잡힌 모습이에요.
이게 다크에서 또 이렇게 뭔가 어, 상황이 어, 달라질 거라고는 생각을 하지 못했거든요.
그렇죠. 네. 왜냐면 경기 지금 십사 분 지나고 있고 후반인데 이 타이밍에 다크에 이렇게 본진 마비되고 이럴 거라고 누가 상상을 했겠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자, 지금 이제 다시 한번 이제 서로 바, 서로 간에 정비를 하고 있는 상황.
이제 약간 정비를 하고 있죠.
예. 자, 그러면 이제 High Templar를 누가 또 먼저 가져가느냐 이 싸움.
근데 인구수가 십육 대 백으로 또 차이가 나.
예.
백삼십?
High Templar 있고요.
박수범의 생산력? 갑자기 박수범 백삼십 앞서가요.
자, 김학수, Reaver, High Templar까지 있고요.
자, 자 근데 어, 어, dragoon 조금 빠져줘야죠.
자, 위쪽에서 어, 어 지금 Zealot이 너무 없어 보이는데요.
여기 너무 좁아요. 좁아요. 스톰 맞아요. 스톰 맞아요.
예, 박, 박, 박수범 선수 Zealot은 많이 없어요.
어, 어, 스톰, 어, 어, 스톰 너무 맞아. 아니, zealot이 못 싸우고 있어.
근데 지금 리버 두기.
박수범 dragoon 뒤로 빠져야죠.
네.
박수범 zealot 뒤에서 뭐 하나요?
아, 그래도 리버 두기, 리버 두기, 리버 두기.
빠져야죠.
아, 리버 하나, 리버 하나.
빠져. 자, 리버 태워가요.
자, 이 뒤쪽으로, 뒤쪽으로.
자, 근데 확실히 박수범의 병력이 많아 보여.
자, 리버 하나 일단 잃었고요. 속업셨어요. 리버 두기, 리버 두기. 자, 김학수, 김학수.
박수범, 박수범의 병력이 많아 보여. 많아 보여.
네네.
박수범 생산량의 박수범.
자, 그러면은 나 이제 버리고 버리고 가죠, 버리고 가죠.
자, 그러다 견제, 버리고 견제, 버리고 견제.
견제 가죠, 견제 가죠, 버리고 가죠.
자, 자, two reaver, two reaver, two reaver.
예, 어차피 이기지 못할 것 같으면 버리겠다. 자, 리, 리버 이거 이거 때려야지, 이거 때려야죠.
자, two reaver, two reaver.
프로 프로 프로.
자, 아이고 박수범.
예, 뭐 하나요?
아, 셔틀 체력.
자, 본진에 또 뭐 안 왔나요? 일단 안 왔고요. 예, 셔틀, 셔틀, 셔틀.
셔틀 체력, 셔틀 체력. 안 돼, 안 돼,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야 돼.
빨리 빨리, 아, 계속 계속 드리버, 드리버, 드리버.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요.
자, 위쪽에서 Dragoon 일단 이거 리버로 때려주고 때려주고.
자, 정면 싸움은 박수범이 이겼어. 여기서 이득 거둬야 돼요, 김학수.
예, 이제 정면 막을 수 있나요? 못 막, 못, 못 막나요? 이거 못 막나요? 자, 리버.
자, 여기서 이득 거둬야 돼요.
어.
정면은 못 막아요. 정면 못 막아요.
예, 이거 아, 네, 이거 지금 스톰 차월, 스톰 차월 제대로 왔어요.
아니, 셔틀 어디 가나요? 셔틀 어디 가나요?
예, 셔틀. 자, 리버 두기, 리버 두기, 리버 두기 지금 아직까지 이거 Scarab 없어, Scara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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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carab 없어, Scarab.
아, 아 이거 못 걷어내요. 못 걷어내요. 못 걷어내요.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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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carab.
아니, 왜 캐논에 맞고 있나요, 리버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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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이, Scarab. 아이, 셔틀 또 가요, 또 가요, 또 가요.
아니, 아니, 아, 셔틀 박수범의 셔틀, 박수범의 셔틀, 박수범의 셔틀, 박수범의 셔틀.
예. 아이, 잠깐만요. 셔틀 또 가요, 또 가요. 예, 리버 잡혔어요, 잡혔어요. 예, 박시호 셔틀 못 탔어요. Reaver, Reaver, Reaver 탔어요, 리버 탔어요, 리버 탔어요, 리버 탔어요.
템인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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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ver, reaver.
자, 캐논 깨지죠, 깨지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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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버.
캐논 깨지고. 자, 이거 속셔틀이 아니기 때문에 셔틀 잡힙니다, 셔틀 잡힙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가죠. 안쪽으로 들어가죠. 안쪽으로 들어가죠.
들어갔고요, 들어갔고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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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잠깐만.
자, probe 뭉쳤어요. probe 뭉쳐.
아, 이게 기어 reaver, 기어 reaver, 기어 reaver, 기어 reaver.
아니, 왜 들어가 가만히 있나요? 빨리 때려. 어, 빨리 때려.
한 방, 한 방, 한 방, 한 방, 한 방.
빨리 때려.
어!
아, 아.
아, 마지막 쌌고요. 아, 아, 숨 좀 쉬겠습니다.
자,
아, 자, 네,
근데 결과적으로 또다시 박수범 인구수 앞서가요.
그렇습니다. 근데 자원을 많이 캤어요.
자, 박수, 네. 그리고 적절한 게 계속 그 김학수 선수 two reaver라는 자원이 많이 들어간 유닛으로 견제를 하는데, 박수 선수는 다크라든지 리버 한 마리라든지 좀 싼 유닛들로 견제를 하다 보니까 확실히 그 나중에 막히고 나서 사이즈가 조금 차이가 납니다.
예,
아, 근데 이, 너무, 아, 확실히 여유가 있어요, 박수범이.
멀티, 멀티 가져가고 있고요.
네, 그렇죠. 확실히 견제 자원을 좀 적게 쓰다 보니까 확실히 추가 여유가 있어요.
네,
멀티도 들어가고 병력도 많아 보여요.
김학수도 마지막 러쉬를 좀 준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자, 김, 김, 김학수 또, 또 견제가나요?
리버 나왔고요. 또 갑니까?
아니 근데 불리한 상황 역전하기 위해서 사실 견제밖에 없긴 합니다.
네.
자, 이번에 one zealot one dark one reaver 탔거든요. 이번에는 좀, 왜냐면 사실 크게 이득을 잘 못 거두고 있거든요.
그렇죠.
이번엔 좀 거둬줘야 돼요.
예, two cannon 완성되기 전 타이밍에 들어가는 거고, 박수범은 아예 그냥 이거 무시하고 들어가지 않겠습니까?
많이 불리합니다. 자, 자, 박수범 결단 내려야 돼요.
네.
아, 들어가야죠, 들어가야죠.
들어가죠, 들어가죠, 들어가죠.
자, 자, 스톰 대박 나와야 돼요.
예, 이제 견제 뭐 필요 없어요. 어차피 센터 멀티 먹었거든요.
스톰 대박 나와야 돼요.
자, 스톱, 스톱, 스톱 뭐 하나. High Templar 뭡니까?
스톰 대박 나와야 돼요.
High Templar. 아, 느려, 느려.
김학수.
High Templar 느려며, 느려요, 느려요.
자, 스톰, 자, 스톰 대박 나와야 되는데, 아, 물, 물량이 너무 많아요.
느려, 아이고, 느려요. 예, 아, 예.
박수범.
아, 이거 신경 쓰고 있었어요.
자, 아, 뒷, 뒷마당 버려, 버리면 돼요. 버리면 돼요. 밀면 됩니다.
예.
아, 근데 이번에야말로 못 막을 것 같거든요. 물량 차이 꽤 많이 납니다, 이번엔.
아, 이 김학수는 일단은 아, 이 병력은 뭐 뒷마당 쪽에서 막는다고 치고 이 셔틀이 본진의 probe 다 잡아야 될 것 같거든요.
자, 자, 박수범. 팀을, 팀을 위기에서 구해내나요, 박수범?
이거 돌아오기에는 이, 진작에 들어왔어요. 돌아왔어야 됐거든요.
그렇죠.
어디 가나요, 셔틀?
자, 아코네임 어디 가나요, 셔틀?
방향을 잃었습니다, 셔틀. 어디 갑니까?
자, 뭐, 아, 근데 물량 차이 많이 나요, 많이 나요. 그리고 양 선수가 이제 자원이 슬슬 떨어져가기 때문에, 어?
예. 어, 이거 dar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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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rk.
근데 박수범도 본진 자원은 떨어지긴 했거든요. 이거 다 죽으면?
예, 아, 다크.
잠시만요, 다 죽으면?
아, 잠깐만, 다크. 본진 여기서 뒤에서 막고 다크, 다크.
자, 김학수 포기를 안 하는 게 여기만 마비시키면 없다 이거예요.
예. 그 이거 뒷마당 쪽에서 예, 여기서 어떻게든 막고 예, 셔틀, 셔틀 안돼.
자, 셔틀?
리버 여기 또 왔어요.
언제 왔나요, 이거?
또 여기 dark, dark 여기 또 여기 리버.
자, Probe!
자, reaver, reaver, reaver. 다시 reaver, reaver.
아! Probe!
Probe, probe, probe.
Probe!
형 리버 잡히면 안 되죠.
자, probe.
예.
아니, 아니, 아, 어어어, 아!
오오오 오. 아, 지지.
치즈! 박수범.
아, 박수범이 승리를 가져갑니다.
야,
이윤열 팀을 위기에서 구해내네요.
아, 정말 명경기였습니다. 와, 팀을 위기에서 박수범 선수가 극한의 집중력으로 결국, 결국 만들어냅니다.
아, 야, 이게 진짜 아재리그다운 경기가 나온 것 같거든요.
네, 그렇죠. 사실 뭐 방송에서 쓸 용어는 아니지만 못밥 싸움 제일 재밌다고.
예, 예,
<laughs> 와, 정말 재밌게 봤습니다.
예.
명경기.
저희가 아재리그 이천 이제 이 시즌 투, 시즌 원 약간 그때 감생이 나왔어요.
네, 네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때 그 감성이 나오면서 어 진짜 치열한 예, 경기가 나왔고, 와, 이 견제로 잡은 probe 숫자만 합치면 제가 볼 때 유닛보다도 많지 않을까라는 약간 생각이 들 정도로
네네. 와, 네, 그렇죠. 네, 네네. 그렇죠. 뭐 두 선수 합쳐서 한 백 킬 정도는 되지 않을까.
어 오늘 진짜 견제 아, 거의 뭐 쇼를 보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그렇죠. 네네.
아, 이렇게 해서 뭐 강민팀 입장에선 아, 이 경기 딱 잡았으면 깔끔하게 승리를 거두면서 승점까지도 가져갈 수 있었는데, 예, 아, 이 예, 박승호 선수, 아, 그리고 김학수 선수, 아,
그렇죠. 네네. 그렇죠. 박수원 선수가. <laughs> 아니, 경기 들어가기 전에 눈빛부터 남달랐어요.
예,
눈빛이 절대 지지 않겠다는 눈빛이었기 때문에.
박수범의 아, 그 타이슨의 예, 아, 그 <laughs> 핵 이빨을, 예, 핵 이빨을 예, 이겨내지 못하고 예, 패배를 하면서 육 경기로 흘러갑니다.
박수원 멋있습니다. 네. 그렇죠. <laughs> 네네. 그렇죠. 네. 네.
육 경기를.